오늘의 의사에게 묻다. 네, 아까 우리 선생님이 그 여러 가지 케이스를 봤더니 수술한 케이스가 거진 후측방 내시경 유합술. 예.
네.
근데 이게 부산에서 가장 오랫동안 이렇게 수술을 하신 선생님이라고 해요. 굉장히 동안처럼 보이지만은 예.
네.
<laughs> 이 수술을 오래 하셨다고 하네요. 와, 그래서 좀 뭐 그런 어려움들은 없으셨는지 또 앞으로 이렇게 척추의 의사로서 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내시경이 이제 여러 가지 발전 가능성도 많고 그리고 앞으로 풀어야 될 숙제도 많거든요.
네.
그렇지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시경을 통한 여러 가지 수술법들이 우리나라 의사들이 거의 대부분 이끌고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후측방 양방향 내시경 유합술 같은 경우도 외국 의사들이 이것을 접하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와서 이제 수술 시연도 부탁을 하고 또는 이제 강의도 부탁을 하고 와서 직접 보고 싶다라는 요청들이 간간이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직은 안 되고 있어서 그렇게 우리나라 내시경을 좀 알리는데 저도 조금 도움을 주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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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그다음에 이제 내시경 유합술을 하고 하는 데 있어서 또는 척추 수술에 있어서도 결국 기구가 중요할 텐데 앞서 말한 큰 인공뼈도 삽입이 가능하지만 이제 환자 맞춤형 3D 프린팅 인공뼈를 이제 개발을 해보려고 그러한 과정들을 시도해보는 상태입니다.
네. 네. 오. 와.
근데 결과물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와.
네.
얼마 정도 좀 시간을 두고 기대해 보면 좋을까요?
저만 하는 게 아니고 회사의 재정적인 이런 것도 있으니까 네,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와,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진짜 거의 새 몸을 다시 얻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나에게 딱 맞는. 그렇죠.
네, 그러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수술도 간단해지고, 또 이렇게 좋은 기술들을 또 전 세계에 알리고 계신다니, 굉장히 뿌듯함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알리려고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꼭 그렇게 좋은 또 수술법까지 좀 연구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네. 네.